이조수는 아까 그 그림 속에 누워있는 여자가 본인일 거라고 점 두 개로. 하지만 정답은 반대였어요. 사람들에게는 진짜의 삶을 살고 있는 여자는 마여사잖아요.
그렇죠.
그게 안 입고 왔던 거야.
탐났던
그게 탐났던 거야. 그 자리에 가고 싶었던 거야.
여러분, 여러분의 뇌를 꺼내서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다시 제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해보세요.
자, 저희가 병원에 갔을 때 뭘 찾았죠? 당신.
왜요?
이 사람은 알코올성 치매 환자로 판명이 났어요.
알코올성 치매와 어머니의 죽음이 뭐가 상관입니까?
그냥 이 친구는 자꾸 까먹는 안쓰러운 친구일 뿐입니다.
내 아들은 그럴 리가 없습니다.
그래서 말이죠. 제가 유추해보건대 최장남은 자기가 마보이를 죽여놓고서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.
뭐로 죽였다는 거야?
칼로.
증거가 있습니까? 그 칼은?
그걸 찾진 못했지만 말이죠.
마무리가 깔끔하지 않습니다, 이조수님.
자,
그림 그리는 사람 아니었어? 소설가였어요?
아들이 없어진 게 아니라.
소설 쓰는 사람이었나 원래?
아! 이 사람이 최둘째를 죽였네. 최둘째를 죽인 거예요. 최둘째를 죽인 거야. 잠깐만.
혹시 알코올성 치매예요? 혹시 알코올성 치매예요? 이 뭐야, 잘못 잠깐만.
와인을 많이
이거 진단 잘못 받은 거 아니야? 아, 이거 본인 거 같은데 이거?
근데 그 5번 그림에서 아까 칼을 한 번 찔렀다고 했는데 제가 시체를 보니까 칼이 두 번 찔린
두 번 찔렸어.
네.
본인이 찔러놓고 기억 못하는 거 아니에요?
찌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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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코올성 치매였어. 찌르고 찌르고.
제가 아무리 알코올성 치매여도 어머니는 알아봐요.
우리 장남이 엄마를 보고 말해봐. 우리 장남이 설마 마여사를 죽이진 않았지?
어머니는 아니시죠?
나?
왜냐면은 갑자기 든 생각!
흔들린다, 흔들린다.
저희 한살림 청소를 하실 거 아니에요. 저희 방에 들어가셔서 저희 일기장을 봤어요.
그럼 난 늘 보고 있었지.
제가 마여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 알잖아요.
알겠지. 뭐?
내가 왜?
우리가 여기서 진짜 가짜를 칭할 수 있는 거는 마여사와 이조수뿐만 아니에요.
그렇다니까요, 여러분.
엄마의 마음.
그러네, 진짜 엄마와 가짜 엄마. 흰 나비를 질투한 벌이.
회장님.
이거 막 벌상이잖아, 벌.
들으셔요.
나는 자네를 믿어서.
회장님.
여러분, 제가 얘기했잖아요.
제가 죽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 그랬으면 진작 죽였지.
그래서 아까부터 한살림 방에서 완전한 그 가족 사진 같은 걸 만들어놨었잖아요. 그걸 계속 원했던 거야. 왜냐면 본인이 진짜니까. 그래서 죽음 후에 비로소 진짜가 된 거죠.
나는
벌로 그냥 쑥쑥 찔러가지고.
나 잠깐만! 그 훔친 다이아 목걸이 마여사한테 준 선물인데 나랑 데이트할 때 그걸 차고 나왔어.
회장님, 저를 아직도 모르세요? 저는 그냥 좀도둑이에요. 좀도둑이에요.
회장님, 저는 그렇게 큰 짓을 할 사람이 못 됩니다. 저는
35년을 좀도둑으로 우리 집에 들어와
그냥 잔말을 그냥 훔치는 거지 제가 사람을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, 회장님.
그래도 살림이
회장님.
죽여줘서 고맙네.
난 아닙니다, 회장님.